다리 잡을까?
와, 저희 얼리 체크인하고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갑자기.
다리 잘 하나 골라볼래?
응. 아, 맛있겠다. 이렇게 가면.
어, 있네.
아,
뽑아볼래?
응. 아, 고수 도대체 어디 있는 것이야?
수가 없나 보네.
어디가 있나? 궁금하다.
오, 괜찮은데?
오, 맛있다.
오육 몇이야?
5646.
따따.
오, 넓어, 넓어.
오, 쾌적하네. 겨울, 와, 바다뷰다.
들어오세요. Ocean view.
어, 우리 오션뷰로 했었어?
응.
오. 와, 수영장view도 있다.
오.
<laughs> 뭔가.
와, 화장실 진짜 크다.
화장실 작아?
화장실 진짜 커. 와, 욕조도 있네.
와. 어, 너무 좋다. 우리 밥 먹을 때 딱 좋네?
우와. 어, 그러네.
근데 이렇게 와서 다시 다 들어가네.
어, 우와, 진짜 시원하게 내린다.
와, 시원하네.
아, 제대로 내리네요, 비가. 이야,
와, 나무가 엄청 예쁘다.
멋지다. 이야. 여러분, 여기 빈펄 사파리에서 이 콤보를 구매하시면 훨씬 쌉니다.
10% 할인해줘요.
여기서 10% 할인 들어가기 전 가격이라서 두 명 하면 260이니까 한 13만 원 정도?
33만 원.
훨씬 이득이에요.
오, 그거를 예약하면 나중에 Face ID 요걸로 인식을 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오전에 저희가 early 체크인 하느라 등록을 못 해가지고 지금 합니다.
응.
웨딩 촬영이랑 대박. 사람 좀 없네 진짜.
까마.
Cảm ơn. Bye bye.
바이바이.
엄청 신기하다.
진짜.
진짜.
예약 안 했어요. 발 마사지
두 명.
2명. 네.
<laughs> 한국말 너무 잘하시네.
우와, 우와.
마사지 오일?
어? 이거 뭐야?
나 자스민 할래.
어, 뭐가 좋아?
오빠 오렌지 필 빼고.
아, 이거 맡아볼 수 있지. 맡아보자.
그러네. 어.
아, 가까이 대고 할까? 자스민이
어? 라벤더 할래.
자스민도 좋아.
라벤더가 더 내 스타일. 후진.
신기하다. 알록달록.
여기는 베트남인가요? 이태리인가요? 여기 진짜 그냥 지금 여기는 경기도 같아요.
아, 나요?
약간 파주 느낌도 살짝 나는데?
어, 맞아. 사주네. 남양주.
아, <laughs> 너무 웃기다.
우와, 참이슬. 헐.
아, 진짜 김밥도 있고 베트남의 식탁이다.
참이슬 한 잔 때려야지. 이거 얼마야, 근데?
아, 이거 다 줄이야?
어.
<gasps> 뭐야? 철판 아이스크림.
이거 넣어도 돼?
진짜 처음 먹어보는 철판 아이스크림.
자. 슉. 응? 맛있어라, 제발. 맛있어?
이게 아이스크림이네.
맛있다.
아, 이거 알갱이 씹히는 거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어, 잘 샀다. 이거 이제 타기 전에 끝날 듯. 에이?
나 휴지 있어, 오빠.
이런 거 써져 있어.
니? 오, 나 이런 거 처음 타봐.
엄청 좋아. 이거 너무 조용해.
어허.
아, 근데 저기까지 안 가고 여기서 도는 거야? 아, 엄청 짧네.
우와, 저기 뭐 사람들 있어. 저기 보여요?
저기가 우리 행사하는 데네. 이따가 우리 타이밍 좋다.
오.
여기서 춤을 춰? 애들 어디서 탄 거야? 우리 못 봤는데? 응? 와, 너무 멋있어. <laughs> 이게 뭐야, 엄청 신기해.
나 무슨 테마파크 온 것 같아.
저거 폴로트 옆에 있네. 영상이. <laughs> 뭔가 사람이 별로 없나?
저희가 주문한 거 요거랑, 이거 오징어랑, 새우 소금구이인데 매콤한 맛으로 큰 사이즈로 주문했어요.
귀여우니까 찍을까? 엄청 귀여워.
저희 맥주 이렇게 두 개 시켰습니다. 타이거 크리스탈 이거 예전에 싱가포르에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 시켰는데 캔맥이 나왔네요. 이렇게 얼음이랑 같이 주나 봐요. 그리고 이거는 베트남 맥주라고 해서 시켜봤어요.
맛있겠다. 야.
와, 대박. <laughs>
오. 아, 이거 넣어서 비비면. 와.
엄청 크네?
거의 콜드플레이였다고 일로 가야 되구나.
와서? 아, 더 가야 해?
아, 일로 가야 되구나. 아, 재밌다, 재밌다. 아, 이거 기억해놔야겠다. 아, 이거 엄청 가깝네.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그냥 쭉 직진하면 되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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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친절하다.
왼쪽으로 꺾어서. 응.
엄청 좋아. 아, 나도.
고맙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응.
그러면 저거 챙겨.
사파리 도착. 진짜 신기하네. 같은 빈펄 그룹이라서 연결돼 있나 보다. 나 화장 안 하고 찍었는데 처음에. 빨리 사파리 가야 돼. 사파리부터 가야 돼.
아, 어떻게 가야 되지?
기린식당 가야 되는데.
버스? <laughs> 얘네도 홍학이.
우와, 검정색도 있어. 아, 기린 먹이도 저기서 사는 건가 보다.
아, 일단 구경하다가
응. 와, 진짜 신기하다. 엄청 가깝다. 오빠 지금이야. 이거. 우와.
밥 안 주니까 가버렸어. 풀 줄까?
응. 어. <laughs>
야.
애기
Cú săn mồi tại vườn quốc gia
아, 귀여워. 엄청 조그매. 헐.
Nhật Bản, cân nặng từ 40 đến 70 kg.
우와.
Khu săn có khả năng nhảy cao lên đến 1m7 để tự vệ khi bị thú săn mồi tấn công.
헐, 너무 귀여운데? 얘는 지금 거의 동상이야. 엄청 귀여워.
Hổ có thể cảm nhận môi trường xung quanh thông qua các sợi râu được liên kết với các
장난감인데. 바로 있어.
아, 뭐야?
어, 뭐 던져줬다.
목욕하는 거야?
우와.
Gấu ngựa có thể di chuyển rất toàn diện, chúng vừa leo cây tốt, bơi lội giỏi và chạy cũng khá nhanh. Tại khu bán hoang dã Safari, các bạn gấu hay ngâm mình hoặc bơi lội ở những hồ bơi được thiết kế dọc hai bên đường.
진짜 기사님이 던져주네. 다 와서.
Thỉnh thoảng chúng còn leo lên cây để tìm thức ăn hoặc dạy dỗ.
어, 진짜 반달곰이다.
우와. 우와, 애기가 다 뭐해?
우와. 다리 또 올리고 있다. 뭐 던져주나, 혹시?
아, 발바닥.
Followed by the cubs, and lastly, the lioness. The male's primary role is to protect the pride's territory and its young.
진짜 저러고 자.
자, 머리 모기 때린다.
Các loài động vật thuộc như hổ, sư tử hay báo thường có tập tính khá lười.
아, 얘들은 안 식사자네.
Chúng sẽ dành phần lớn thời gian trong ngày, khoảng 20 tiếng, cho việc nghỉ ngơi và đi ngủ.
Like other big cats such as tigers and leopards, lions are famous
따로 자네. 사자도 있네? 쟤들끼리 안 싸워?
Rhinos love taking mud baths. These baths help them cool down in hot weather while creating an extra protective layer that helps remove parasites from their.
초식인가 보네.
We are proud to say that
오, 이렇게 크구나.
Đó là rất nhiều bạn khác với
와, 엄청 신기하다. 무서워?
어? 아, 먹이 준다고 모이라고 한 거구나.
가버렸다. 안녕. 나 걔랑 눈도 마주쳤어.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사람 지나갈 것 같아. 가자.
오.
그거 아니네?
아, 그러네. 입구가 아니야? 아, 맞네.
어, 안경도 쓴다.
그러네.
The message for you.
Thank you.
It is a shooting game.
아, 슈팅할 때 쓰라고. Thank you. 아, 여기, 여기.
뭐 한 거야?
몰라.
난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이리 와.
할머니가 그냥 됐다고 다 썼거든.
와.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아, 제 귀여운 물고기들 엄청 많아.
<laughs> 신기하다. 여기 진짜 귀여운데 저기 봐봐.
우와.
영.
와. 도대체
우와.
눈이 있어, 눈. 날 봤어.
엄청 커.
뭐야? 꼬막뼈? 우와, 엄청 만질만질해.
아, 쟤 이름 뭐더라?
왜 올라오고 있어?
곰치! 아, 근데 이렇게 커?
이게 원래 엄청 길어? 어? 와, 이게 눈으로도 믿기지가 않아. 오!
우와!
저거 진짜야?
오빠 얘네 봐.
우와, 신기하다.
아, 귀여워.
응?
아, 들어갔다 안 들어가.
Chắc hơi sợ.
들어갈게, 들어가.
Con kinh mấy con kinh đi bơi hết rồi.
오빠 이쪽. 와.
우와, 엄청 신기해. 에? 딸내미였어? 딸내미 골라. 와, 이거 점수로 하는 거네.
와.
숨 잘 참는다. 우아해, 뭔가.
엄청 잘한다.
오, 뒤로도?
우와.
어?
가자.
타월이랑 락커.
아.
이게 바로 어른의 메뉴. 아, 네. 오! 오, 진짜 빠르네? <laughs> 제일 막혔어. 아, 저렇게 일자로 써야 되는구나.
그래, 이거 진짜 이틀막 해야 돼.
따봉해줬어. 대박.
아, 진짜.
와, 이거 재밌다.
아, 진짜.
우와. 이건 뭐지?
헉, 떨어진다. 우와, 진짜 대단하세요.
저기 하늘.
아, 힘들어.
힘들어? 다 왔지? 대박, 진짜 타도 돼?
타도 되나 보다. 아, 저거 안에 토네이도 좀 재밌었다.
아, 그래?
어.
약간 라디오 틀어놓은 것 같아.
응.
냥.
짠. 응?
와, 엄청 시원해.
아, 미쳤다.
와, 대박이다. 이 온도와 이 음악과 이 음식과. <laughs>
진짜 무릉도원이세요.
나 이게 여행 하이라이트.
아, 진짜 좋다.
이 감성에 웬 김치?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네? <laughs>
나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치킨만 했. 잠깐만.
구운 치킨 뭐더라?
아, 굽네 치킨?
어, 굽네 치킨. 딱 굽네 치킨이다, 이거.
어. 우와, 맛있다.
응.
15 minutes. 아, 15 minutes?
15 minutes. 오케이.
바다가 있으면서? 내가 딱 그 맥주 먹을 때, 바다 보였으면 좋겠다 했잖아. 그 느낌인가?
여기 지금 딱 EDM 틀면은 진짜 그냥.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
그니까.
<laughs> 아, 피자 타임.
EDM 이제 딱 틀어줘야 되는데. 우와.